안녕하세요. 해린궁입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
네, 선생님. 이번 시간엔 지금 을사년이 무슨 해죠?
뱀띠.
그렇죠. 푸른뱀의 해잖아요.
그렇죠.
이 뱀띠 분들이 을사년 하반기에는 이제 진짜 용머리처럼 올라갈 수 있을지 물어볼 건데, 뭐 처음에는 이제 뱀띠 분들 상반기에는 어떤 성향을 가지고 살아왔을까 좀 여쭤보겠습니다.
뱀띠분들은
<clears throat>
을사년 상반기를 얘기하기 이전에 이걸 짚고 넘어가야 되는 게 재작년에 엄청 힘드셨을 것이고 그 다음부터 갑진년, 작년에는 조금 풀렸을 것인데 그래도 힘들었을 것이고 을사년 상반기 그 작년, 재작년보다는 훨씬 좋아졌지만 그래도 힘드셨다.
네. 네, 말씀해 주세요. 오. 네. 아, 아,
아, 참 머리 아팠다. 네, 아, 그렇죠.
올해도 힘든 시절이었네요.
아니, 내가 뱀띠인데 올해가 뱀띠의 해라는데 난 왜 이렇게 안 풀리나.
음,
해가 바뀌면 잘 될 줄 알았는데 왜들 이러나.
음, 네.
이러셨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정말 정말 좋은 희소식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하반기에 대해서 조금 기대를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
오, 알겠습니다.
아, 네.
<laughs> 저도 기대가 돼요. 그, 이제 뱀띠분들 하반기에는 인간관계가 좀 어떻게 변화가 있을지 여쭤볼게요, 선생님.
<laughs> 하반기에서는 사실 이제 그러니까 이 뱀띠분들이 인간관계를 꼭 얘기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 정말 상반기까지, 정말 불과 한두 달 전까지도 구설 때문에 힘들었고 엄한 시비에 휘말려서 너무나도 피곤하고 스트레스를 받았다 라는 말들이 절로 나와요.
음,
그래서 막 이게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넘어서서 막 분노와 원망과 막 이런 것도 있으셨을 거예요.
네.
그랬는데 너무 축하드려요. 이제 8월이 끝났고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 구설 싹 정리됩니다.
음,
그리고 인간관계 좋아집니다. 그리고 솔직히 좀 전반적으로 많이 좋아지는 추세예요. 그래서 너무 잘 되신 것 같아요. 여지껏 받아왔던 스트레스가 다 풀리시니까. 그리고 억울한 누명을 씌웠던 것도 많이 풀립니다.
아,
아, 그래서 하반기에서는 을사년에 들어서 우리 뱀띠분들 굉장히 인간관계도 좋게 풀려나가는 형국으로 보여져요.
어.
알겠습니다. 그래도 상반기 동안 더 좋아진다는 얘기죠?
그럼요.
걸릴 거 거르고.
그럼요. 그냥 좋아지는 게 아니라 많이 좋아지죠.
많이 좋아져. 박수 한번 날려주세요, 선생님.
정말 많이 좋아져요. 에?
박수 한번 날려주세요.
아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아, 그러면은 선생님 이제 뱀띠분들, 사업하시는 분들, 직장이신 분들 좀 별도로 좀 물어보려고 하는데 하반기에 좀 어떤 변화들이 좀 있을까요?
이제 하반기에 들어서서 이제 뱀띠 분들의 사업이나 이제 직장이나 이제 이런 걸로 봤을 때 먼저 사업자분들을 좀 볼게요.
예?
사업자분들은 점점 안정되는 형국이다. 이제 자리를 잡아간다. 이제 새로운 길로 나아가야 한다.
어,
그리고 이제 새로운 계획, 어쨌든 새로운 시작, 새 출발 다 좋습니다. 그리고 내가 무언가 목표를 세웠다면 끝까지 하세요. 우리 뱀띠분들이 사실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고 똑똑합니다.
네네.
그런데 간혹 끈기가 부족합니다. 오랫동안 앉아있는 거 잘 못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이고, 오랫동안 한 가지를 못하시는 분들도 많아요.
네.
싫증도 많이 나고, 그래서 조금 그게 걱정스러운 부분이기는 해요. 하지만 그것만 조금 잘 참고 견뎌내신다면 저는 너무 잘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을사년에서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이 됐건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, 아니면 근데 사실은 새 시작하시는 분들보다 이미 하고 계신 분들이 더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위로 올라갈 일만 남았죠.
위로 올라가려면 나온 거예요?
하지만 늘 겸손해야 한다.
아,
항상 겸손하셔야 됩니다. 점잖아야 되고 겸손하셔야 되고, 오만 떨고 자만 떨면 안 돼요. 내가 조금 잘한다고 나 이제 좀 풀리는데 잘 나가는데 이러고 이렇게 뭐라 그러죠? 막 허풍기 있고 막 허세 부리고 이러면 날아가요. <laughs>
아, <laughs> 나락가요? <laughs> 어,
그러니까 그래도 뱀띠 여러분들 그래도 요거는 주의하셔서 잘 하시면은 사업 아주 좋습니다.
네.
열심히 하세요.
알겠습니다. 나락을 안 가려면 열심히 해야 돼요.
<laughs> 네.
네, 그러면 이제 직장인분들 좀 여쭤볼게요.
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제 뭐냐면 이제 점점 나의 이름 석자가, 내 상사가 내 이름 석자나 몰랐는데 이제는 알아주는구나. 요런 시기가 옵니다.
어, 이제야 내 이름을 알게 되는 날이 오는군요.
<laughs> 그래서 <laughs> 네, 맞아요.
예.
그래서 그만큼 이제 내 이름을 알아준다라는 말은 곧 명예운이죠.
네, 그렇죠.
그래서 명예도 좀 올라가고, 그리고 승진하시거나 진급하실 일이 있다 그러면 연말 노려보시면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제 뱀띠분들, 저는 근데 한 가지 당부드리고 싶은 건 있어요.
네.
뭐냐면, 제가 말씀드렸잖아요. 끈기가 없다고. 끈기가 없는 분들이 좀 있어요.
네.
그래서 사실 올해 상반기까지 너무 힘들었다 보니 내가 이직을 할까?
아, 이직을 생각하게 된다는 게 많다는 거죠?
맞아요. 그런데 이거는 정말 케바케 사바사. 그러니까 같은 뱀띠라고 하더라도 사람마다 틀리거든요. 사실 이 지구는 약간 보통이에요. 보통이어서 이직을 꼭 하시라고 추천을 드릴 순 없어요.
아,
전반적으로는. 그래도 이거는 사람에 따라 또 틀리니까 요거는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지만, 그래도 가급적 안정적인 상황을 유지하고자 조금만 더 버텨보시는 게 어떨까.
네.
이제는 내 이름이 빛을 발하고 내가 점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될 것이니 조금만 그 자리에서 유지해 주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음, 이름이 높아진다는 게 오히려 좋을 수도 있지만 솔직히 구설수 올 수도 있다고 봐요, 저는.
그렇죠.
네, 세신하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네, 그런 걸 좀 마음에 두고 올라갔으면 정말 좋겠고요.
맞아요.
이번에는 뱀띠 분들 하반기 사고수와 건강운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.
맞습니다. 네. 사고수와 건강운이라, 이제, 사실 이제 뱀띠분들은 이미 사고수랑 건강은 상반기에 이미 지나갔을 거예요.
아, 다 겪었군요, 이미.
네, 사실 뱀띠분들이 상반기에 그렇게 좋진 않았습니다.
예. 네.
그래서 사고가 났어도 초반에 났을 것이고, 그리고 몸이 안 좋았다고 하더라도 올 초부터 계속 안 좋아졌을 거예요.
네.
그런데 이런 것들이 차츰 좀 좋아지는 시기로 보여지고 있고, 그리고 사고수도 딱히 또렷하게 보여지는 거는 없어요.
네. 다행입니다.
예, 그런데 다만 사고수 중에 이제 뭐 몸이 다치거나 이런 게 아니라 관재가 보이는 경우는 좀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 관재는 40대죠. 40대 뱀띠분들 관재 조심하셔야 됩니다.
관재요?
예.
아, 뭔가 엮이나요, 또?
그렇습니다. 그래서 관재를 좀 조심해야 된다 소리가 계속 들려요.
음,
이게 모든 뱀띠분들한테 해당되는 건 아니고 40대 분들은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올 한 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는데 관재가 걸리면 꽤 오래 갑니다.
네. 아,
예, 그래서 그거는 만약에 하반기에 관재가 시작된다. 꼭 점 보세요.
아, 아, 받아야 돼.
상담 받으셔야 됩니다.
무조건 받아야 돼요?
네, 그 정도입니다.
아,
그래서 요거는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이제 마지막으로 금전운에 대해서 여쭤볼 건데, 뱀띠분들.
금전운을 또 빼놓을 수가 없죠.
네.
그런데
뭔가 좀 안 좋나요?
아니요, 안 좋은 건 아니에요. 이것도 이게 약간 7대 3? 3대 7? 막 이제 요런 격인데 뭐냐면 이게 다 좋거든요. 이제 금전이 왜 그러냐면, 그러니까 뱀띠들이 이상해요. 올 초에 다 안 좋은 것들이 지나갔어요.
네. 네.
그래서 돈이 이미 다 새어나갔고 돈을 이미 많이 쓰셨을 것이고 뭐 쓸데없는 지출도 많았을 것이고, 그런데 괜찮습니다. 왜 그러냐면 나가야 할 돈이기 때문에 나간 거예요.
아,
그렇게 생각하셔야 돼요. 그래서 이제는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 차곡차곡 다시 모일 수 있는 형국이에요. 그래서 돈, 금전운은 사실 좋아요.
네.
그런데 이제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든지 끈기 있게 하셔야 된다. 뭐든지,
끈기가 없으면은 다 나가리판이 된다는 거죠.
그렇죠.
오.
들어오기도 전에 이미 날아가는 거죠.
아,
그래서 그거는 꼭 유념해 주셔야 되고, 그리고 뱀띠분들은 소위 우리가 말하는 쎄복이 좀 덜해요.
로또급 같은 그런 복이, 아, 네.
로또 뭐, 예, 막 주식으로 갑자기 막 확 상승하고 이제 그러진 않습니다.
네.
그래서 그런 거는 좀 피하시고 그냥 안정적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
그리고 뱀띠분들 굉장히 똑똑해요. 그래서 뭐 실수는 많이 안 하실 거라고 믿어요. 그래서 그런 거 좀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, 아까 관재가 들어올 수 있다고 했던 그 40대 분들의 경우에는 금전이 좋지 않습니다.
네. 네.
많이 나가요.
아,
금전이 제법 빠져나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이거는 본인이 건강이 안 좋아서라기보다는 관재나 이러한 일들이 겹겹으로 지금 계속해서 이제 진행이 될 거거든요. 안 좋은 것들이.
네.
그러다 보면 사람이 아파요.
아,
그래서 관재 때문에 나가는 돈, 몸 때문에 나가는 돈, 그리고 자식 때문에 나가는 돈도 있습니다. 그래서 가급적 쥐고 계세요. 그냥 이것저것 사지 마시고 돈 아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그 점만 유의해 주시면 뭐 전반적으로 뱀띠분들 금전은 아주 좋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이제 뱀띠분들에게 조언의 말씀 한마디 하시고 마칠게요.
우리 뱀띠분들 이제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. 그래서 뱀띠의 해라서 참 이제 내가 뱀띠인데 이제 풀리겠구나 하셨던 분들 시작에는 너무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그래도 잘 참아오셨고 잘 버티셨습니다. 이제 하반기에 들어서면서부터 전반적으로 다 좋은 일들이 생겨나고 명예도 올라가고 금전도 올라가고 다 좋은 일이니까 화이팅 넘치시게 하루하루 행복하게 그냥 건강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. 저 해린궁이 항상 우리 시청자분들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해린궁이었습니다.